안나 프랭크는 이 차 세계대전 중 나치의 박해로 인해 생명의 위협을 받았지만 그녀의 일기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담아내며 희망과 용기를 유지하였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생각과 명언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도 안나 프랭크의 명언을 듣고 희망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그 자신의 운명을 쥐고 곧 내일을 직접 만들어 가자. 우리 자신이 우리의 삶과 운명을 결정하는 주체이며 우리는 자신의 선택과 행동으로 내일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희망은 실망의 어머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빛이다. 우리는 어둠과 좌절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희망은 실망을 겪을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 밝게 해주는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 바꿀 수 없다. 하지만 나 자신을 바꾸는 것이 바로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이다. 우리는 자신의 행동을 바꾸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자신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꿈으로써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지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다. 우리는 인생에서 어려움과 고통을 겪게 될 수밖에 없지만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은 달라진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삶은 끊임없는 희생이다. 우리는 인생에서 언제나 무언가를 포기하고 희생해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 희생은 우리가 가치 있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아름다운 것을 보는 능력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 중 하나이다. 우리는 우리 주변의 아름다운 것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감상하며 즐기는 능력이 우리에게 큰 가치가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모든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더 많이 기여할 수 있는 것을 찾아야 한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것에 감사하며 우리 자신이 더 많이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공유하고 우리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내일이 오지 않을 것처럼 오늘을 살아라. 하지만 내일이 올 것처럼 계획하라. 우리는 오늘을 최선으로 살면서 내일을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인생을 규칙적으로 계획하고 일상적으로 노력하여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모든 것은 작은 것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모든 큰 것들은 작은 것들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작은 것들에 대한 노력과 집중이 중요하며 그것들이 모여 큰 것을 이루게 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공의 비밀은 단순한 것이다. 노력하고 희생하고 포기하지 말라. 우리는 성공을 이루는 비밀은 단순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노력하고 희생하며 꾸준하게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며 절대 포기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강한 사람은 눈물을 숨길 수 있다. 하지만 더 강한 사람은 그것을 내보낼 용기를 갖고 있다. 우리는 강한 사람이라면 눈물을 감추기보다는 그것을 솔직하게 표현할 용기를 가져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받아들이고 그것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면서도 굳건한 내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나 자신을 이해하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성취의 첫 걸음이다. 우리는 자신을 이해하고 내가 원하는 것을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목표를 이루는 첫 걸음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과의 소통과 이해가 중요하며 그것이 우리의 삶에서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 자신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것은 자신밖에 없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주체는 오직 우리 자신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원하는 것을 추구하며 그것을 위한 노력과 희생을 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 자신을 변화시키지 않으면 자신이 머무르는 곳도 변화하지 않는다. 우리는 자신의 변화가 우리가 머무르는 환경의 변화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우리 삶에서 필수적인 요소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모든 어둠의 끝에는 빛이 있다. 이 명언은 모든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문제나 어려움에 대해 포기하지 않고 언제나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해결책을 찾아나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인생은 지금이다. 지금 놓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이 명언은 인생은 단 한 번뿐이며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최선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놓치지 않고 지금 이 순간을 최대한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진실은 그대로 있는다. 우리가 믿든 말든 인정하든 아니든 그것은 그대로 존재한다. 이 명언은 진실은 어떤 상황에서도 변하지 않으며 우리가 인정하든 말든 존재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서 진실과 정직함을 추구하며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이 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희망은 늘 있고 그것은 결코 멀리 떨어져 있지 않다. 이 명언은 언제나 우리 주위에 희망이 존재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긍정적인 면에 초점을 맞추며 희망을 찾아나가야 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성공의 비결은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추구하는 것이다. 이 명언은 목표를 가지고 그것을 향해 끈질기게 노력하며 이루어가는 것이 성공의 비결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통해 우리가 원하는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